건설업체를 해서 사업을 해보겠다고 해서 채무자 명의 사업자 등록을 하고 사업을 하게 됐는데 처음엔 수입이 좋았는데 2009년, 19년부터 사업이 어려워져 남편이 이제 생활비를 주지 않았고 그다음에 이제 자금 사정이 어려우니까 본인 명의의 카드 대출을 받아 사업 자금으로 이제 전환한 거죠. 결국 2019년에 사업 폐업하고 임금까지 이제 최대한 정산을 해줬는데 나머지는 이제 갚을 능력이 안 돼서 결국 파산을 신청하게 됐다고 합니다. 가족관계 정보는 67세, 남편 70세, 세 자녀들은 다 컸습니다. 파산 채권은 9,200입니다. 특별한 재산은 없습니다. 부친은 78년 돌아가셨고요. 모친은 2010년에 돌아가셨습니다. 그래서 신속하게 면책된 사안입니다. 감사합니다.